국세청을 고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년차 토지개발업자 김공인이라고 합니다. 토지의 양도소득세 부분에 불합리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토지 투자에는 사업용 토지와 비사업용 토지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용 토지라고 하면요, 정상적으로 투자를 해놓은 토지이기 때문에 기본 양도소득세를 부과하겠다, 뭐 이런 개념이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가 비사업용 토지에 해당이 되면 너는 땅을 투기로 매입을 했다라고 판단해서 투기용 투자라고 절대평가해서 양도소득세를 중과하겠다는 얘기입니다. 28개의 지목 중에 농지라는 토지가 있습니다. 전답 과수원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농지에 해당하는 토지들은 취득하는 대로 굉장히 어려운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농지이기 때문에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농사를 지을 계획이 있는 사람들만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이나 농사를 지을 사람들만 농지를 취득하게 했으면 되는 일인데 예외 규정을 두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농지를 취득하면서도 난 농사를 지을 게 아니라 개발행위 허가를 득해서 건물을 짓겠다라고 신고하면 농지를 다른 목적으로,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다는 목적이 아니라 건물을 짓겠다는 목적으로 취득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농지를 건물을 지을 생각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해서 매입했다면 그 기준에 맞게 사업용인지 비사업용인지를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는 애초부터 농지를 매입할 때 농사를 지을 생각이 없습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여 부지를 조성해서 건물을 지을 토지로 사용하는 거니까 취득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신고를 하고 취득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저는 농지를 매입했지만 농사를 지을 생각이 1도 없습니다. 1도 없어요. 말 그대로 부지를 조성해서 건물을 짓기 위한 토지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제가 개발행위 허가를 득해서 농지를 매입했다. 그래서 바로 개발행위 토목공사를 거쳐서 부지를 평평하게 만들었다. 이 상태에서 건물은 짓지 않은 상태에서 매도를 하게 됐다 라고 가정했을 때 이때 그러니까 지목은 농지인데 현장은 농지가 아닌 거죠. 애초부터 농사를 지을 계획으로 산 땅이 아니기 때문에 매도할 때 당연히 농지가 아닐 겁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득했으니까 부지를 조성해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농사지을 목적이 아니고 부지를 조성해서 건물을 지을 목적인데 실제로 부지를 조성해서 매도를 했다. 그러면 저는 투자를 한 겁니까? 투기를 한 겁니까? 아니, 땅을 매입할 때부터 얘기했잖아요. 얘기했잖아. 농지를 살 건데 난 농사지을 생각이 없다. 건물 지을 사람들에게 부지를 공급하기 위해 개발행위 허가를 특할 것이다 라고 하고 취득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취득하자마자 토목공사를 거치고 부지 조성을 해서 매도를 한 겁니다. 그러면 저는 목적에 정확히 맞게 사용을 했지 않습니까? 애초부터 건물을 짓겠다고 부지를 만들겠다고 얘기하고 실제로 부지를 만들어서 매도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이 토지를 사업용으로 사용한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실무에서는 네가 건물을 지을 목적으로 농지를 샀다 한들 매도할 당시에 농지가 아니고 작용을 안 했기 때문에 네 땅은 투기로 보겠다. 양도소득세를 중과하겠다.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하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납득할 수 있습니까? 21년째 토지를 개발하고 있지만 이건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농지를 농사를 짓겠다고 취득한 게 아니잖아요. 건물을 짓겠다고 부지를 조성하겠다고 취득한 건데 실제로 토목공사를 해서 부지를 만들었다면 사업용으로 사용한 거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투기 목적으로 사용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까? 농사를 짓지 않겠다고 얘기했는데 농사를 안 졌으니까 투기용 토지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나는 농지를 매입할 때부터 농사를 안 짓겠다고 얘기했어요. 농사를 안 짓고 부지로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부지를 만들어서 토목공사를 다 하고 부지를 만들어서 매도했는데, 그러면 취득한 목적에 맞게 사업용으로 사용한 거 아닙니까? 이걸 갑자기 너는 농지를 가지고 있고 농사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투기용 토지, 비사업용 토지를 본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양도세 중과를 한다는 거 이게 말이 되냐고요. 21년째 토지를 개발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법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국세청에서 양도소득세 기준을 마련할 거면 개발행위 허가 득한 토지에 대하여 사업용 토지가 어떻게 되고 비사업용 토지가 어떻게 된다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기준이 없어요. 그 기준이 없으니까 아무리 국세 상담을 하고 세무사 상담을 해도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답을 얻을 수가 없어. 도대체 개발행위 허가 득한 농지는, 토목공사한 농지는 사업용 토지입니까? 비사업용 토지입니까? 네가 어떻게 농지를 매입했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고 지목이 농지 상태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사업용 토지 양도세 중과하겠다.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고요. 개발행위 허가 득한 토지에 대하여 사업용 토지의 기준과 비사업용 토지의 기준을 정확히 마련해서 그 토지를 개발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혼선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국세청에서는 이 개발행위 허가 득한 토지에 대한 기준을 마련해서 공표하시길 바라겠습니다.